할렐루야. 예, 오늘 대강절 넷째 주 하나님께서 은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교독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또 사무총회가 있고 해서 설교를 가능하면 짧게 하려고 합니다만은, 예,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조리 있게 짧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다 하는 제목을 갖고 대강절 넷째 주에 준비된 그리고 예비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나누 갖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왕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이 왕권 제도에 대해서 성경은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지를 않았습니다. 그 긍정적으로 생각지 않았던 이유를 이제 이따가 설명을 하겠는데, 왕의 출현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사사라고 하는 분이 이제 선생님이죠. 또 재판관 혹은 이제 지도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 사사들에 의해서 약 400년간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왕이 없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게 됩니다.
그런 어떤 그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을 할 때에 주변 나라들은 다 왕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왕이 다 있는데 왜 우리는 왕이 없느냐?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선지자, 하나님이 이끄시는 지도자는 있는데 왜 왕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또 그런 어떤 제도를 갖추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도 저런 이방 나라들처럼 왕의 제도를 가진 나라를 만들어서 주변의 이방 나라들과 대치를 하고 우리 나라를 붙들고 또 우리 공동체를 든든하게 지켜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왕권 제도를 도입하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분이었어요. 명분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제 마지막 사사고 이제 그 사무엘 이후에 이제 왕권 제도로 넘어가게 되지요. 그 마지막 사사 겸 하나님의 선지자 종이었던 사무엘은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고심고심 끝에 그리고 계속 하나님께 이 문제를 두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런 음성을 들려주시지요. 사무엘상 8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왜 이들이 왕권 제도를 도입하고 왕을 세우려고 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들려주십니다. 자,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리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가고 있는 지도자 사무엘을 버리기 위함이 아니다. 새 왕을 세우겠다는 것은 이제 사무엘을 버리고 다른 지도자를 왕으로 만들어서 이제 하는 그런 명분이지만, 또 그런 든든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이 명분이지만, 사실은 저들의 속내는 다른 곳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합니다. 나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나를 하나님을 버려서 내가 저들의 왕이었다는 사실을 갖다가 저들이 부인하고 저들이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사무엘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저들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너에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권 제도를 도입하려고 했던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이제 힘과 권력과 어떤 그런 어떤 권세에 의지하려고 하는 인간 중심의 제도로 넘어가고자 하는 저들의 교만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무엘에게 알려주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내버려 두랍니다. 왕을 도입하도록 내버려 두라고 하는 거죠. 더 지켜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왕의 제도가 도입되어지고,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무엘이 이런 왕권 제도를 반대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버리고 그 지도자로 추종을 하지 않고 다른 왕을 세워서 이제 사무엘을 버리고자 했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여건들 속에서 저들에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이 우주 만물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을 저들 백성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12장 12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사무엘이 끊임없이 아니다, 이방 나라들처럼 왕권 제도를 도입하고 왕을 세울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우리는 저들과 다르다. 우리는 이방 나라들과 다른 부족이요 다른 공동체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고 하나님의 택함 받은 공동체고 하나님의 선민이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을 버리고 이렇게 세속적인 인간의 왕을 세우려고 하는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 이유는 첫 번째 그것이라는 거죠. 두 번째, 사무엘이 이 왕이라고 하는 이 왕권 제도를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힘으로 어떤 제도를 만들고자 했던 것에 반대를 했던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왕이라고 하는 단어가 갖고 있는 엄중함입니다. 말 그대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 쉽게 이야기하면 대표자 아니에요? 좀 더 세분하면 왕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그 당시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면 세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최고의 지존자예요. 그러니까 하늘 아래 왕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최고의 높은 자리에 있는 최고의 지존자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최고의 지존자. 그러니까 최고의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고, 두 번째로 최고의 결정권자라는 거죠. 통치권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사소한 의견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부딪히고 뭐 또 어떤 논란이 생기고 또 어떤 중대한 사건이 발생하고 이럴 때에 그 마지막 최종적인 결정권자가 누구냐? 바로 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 그 왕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왕 자신의 운명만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왕을 섬기고 있는 그 공동체 전부의 운명을 결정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그걸 너무 잘 알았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지자로서 또한 사사로서 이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의견들, 얼마나 많은 생각들, 얼마나 많은 사건들, 논란이 될 만하고 정말 감당하기 힘든 어떤 어려운 문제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인간적인 어떤 세속적인 의지와 어떤 욕망에 빠져서 그릇된 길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사무엘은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이 왕의 엄중성, 최고의 통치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두 번째 이유가 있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그 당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중개자예요. 어떤 중개자냐? 신과 인간의 매개체 역할을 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신탁을 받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제사장도 이렇게 신탁을 받는 자, 오라클이지요. 오라클. 오라클이라는 말은 신탁을 의미하는 거예요. 요 대전 요 여러분들 요 사거리 큰 사거리 좀 밑에 가면 오라클 뭐 성형외과인가 뭐 병원 있지요? 그 오라클이라는 말이 신탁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신이 주시는 그 어떤 말, 약속 그런 걸 말하는 거죠.
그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것이 좀 세분화되어서 제사장에게 어떤 신탁을 받도록 하는 직무가 주어졌지만, 왕은 제사장과 더불어서 신의 뜻을 전달받는 자다. 하나님, 그러니까 사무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어받는 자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전달받아서 이 하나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중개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자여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왕은 왕의 자격을 유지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사무엘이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참된 정의가 어디서 옵니까? 인간의 도덕적 관점에서 오는 거예요? 인간의 도덕적 가치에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가치라고 하는 것, 도덕적 가치라고 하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윤리적 가치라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모래 위에 세워진 성처럼 허약한 줄 아세요? 오늘 우리 사회에 이런 모든 어떤 주변 환경들을 보십시오. 그 가치가 얼마나 진영에 따라서 왜곡되어지고 상대적인 거예요. 참된 정의와 참된 공의와 참된 도덕적 가치와 윤리적 가치, 우리의 삶의 기준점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그것은 어떤 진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가 이런 본질적 자리에서 미끄러지게 되거나 이 본질적 자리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하면 세속적인 가치에 따라서 교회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우리 교회는 하나님 주신 말씀의 토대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이런 세 가지 특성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왕의 엄중함, 그런 최고의 높은 자리에 있고 그런 최고의 통치자하고 그런 최고의 하나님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자여야 된다. 그런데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왕권 제도가 도입하게 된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제가 서두에 이렇게 이 말씀을 드리느냐? 성탄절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를 우리가 부여할 수 있겠지만, 우리 곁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은 정말 미천한 자로 오셨죠. 저와 여러분들 중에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분 계십니까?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따뜻한 온돌방 혹은 아주 좋은 환경과 여건 속에서 이 땅에 태어났을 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 침상 밑으로 엉금엉금 기어오셨고 우리의 온돌방 그 불 피우는 그 미천한 자리로 엉금엉금 기어오셔서 그 미천한 자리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과 역경과 시련들을 체휼하시고, 그리고는 그분은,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가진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우리 곁으로 오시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끊임없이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헤롯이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리를 듣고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 성경 본문에는 짧게 그 내용이 기술이 되어져 있지만, 그러나 정치적으로나 어떤 문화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그 모든 상황, 정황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분봉왕 헤로드 왕은 아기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이 소문들, 이 소식들에 대해서 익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다스리는 유대 공동체, 유대 나라 안에는 이미 메시아 대망, 하나 주님을 대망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분이 언제 오실 것인가, 소위 유대인의 왕이라고 불리움을 받는, 그리고 세상의 모든 이방인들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 메시아가 언제 오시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긴가민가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야, 저게 사실인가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 왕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에요. 그런데 막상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아기 예수님이 오시다고 그러니까 덜컥 난리가 난 겁니다. 야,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저분은 메시아이고 저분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군주와도 맞서서 이기고 승리하시는 분인데 나 같은 분봉의 이 작은 나라의 왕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느냐. 결국은 이 아이가 자라서 어떤 큰 어떤 힘을 가진 자가 되기 전에 싹을 잘라야 되겠다. 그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희한하게 헤롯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온 동방박사를 찾아가서, 야, 나도 아기 예수께, 너희들이 왕으로 이기시는 아기 예수께 나도 경배하고 싶다. 그러니까 내게도 아기 예수님 있는 곳을 가르쳐달라. 여러분, 이 헤롯의 이 고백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가증스럽습니까? 겉으로는 아, 나도 아기 예수께 왕으로 오신 것을 내가 믿으니까 나도 경배하게 해달라. 그러나 속에는 어떻게 하든지 저를 만나서 아기 예수를 제거하고 싶은 마음, 그런 세상적인 탐욕에 붙들려 있었던 인물, 대표적인 인물이었지요. 근데 그것을 나중에 동방박사는 몰랐지만 누가 알았습니까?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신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다시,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할렐루야. 주의 천사를 보내어서 동방박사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헤롯에게 가지 마라. 돌아가지 마라. 하나님은 알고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대신하여 왕을 세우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생각과 계획들을 익히 알고 계셨던 거예요. 명분은 든든한 나라, 정말 권세 있는 나라, 주변 나라로부터 정말 평화로운 나라, 그래서 힘을 가질 수 있는 왕권 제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 명분 이면에 저들은 나를 버린 것이다. 나에 대한 신뢰, 나에 대한 의지, 믿음, 그것을 버렸기 때문에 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사무엘에게 그냥 내버려두게 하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는 바로 이런 아기 예수님과 함께 살 때 승리하는 거예요. 성도는 바로 이 아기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승리하는 거예요. 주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 위에 명패가 쓰여졌어요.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한번 따라할까요? 유대인의 왕이라. 근데 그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명패 팻말에 그저 단순하게 히브리어로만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멜레크 하 예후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멜레카 하 예후딤, 히브리어로 유대인의 왕이라, 멜레카. 그런데 그 멜레카뿐만 아니라 또 옆에 어떤 단어가 쓰여졌습니까? 렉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렉스라고 하는 단어는 라틴어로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렉스 루데오룸이라는 단어가 또 옆에 쓰여지게 됩니다. 라틴어로도 그렇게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유대인의 왕. 또 그뿐입니까? 헬라어로 사용이 쓰여졌습니다. 바실레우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위에 이 새 팻말에 너는 유대인 왕이다라고 쓰여졌는데, 이 왕이 새 문화권, 새 나라의 언어로 쓰여졌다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자국어죠. 두 번째는 뭡니까? 라틴어. 이 라틴어 렉스라는 단어는요, 그 당시에 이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권력의 언어예요. 권력의 언어예요. 라틴이 문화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헬라어로 쓰여졌다는 말은 라틴 뭡니까? 이 문화가 세워지기 전에 헬라 문화가 형성되어졌는데, 이 헬라 언어로 사용이 되어졌다는 말은 인간을 지배하고 어떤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문화적인 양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상징적으로 모아놓은 것이죠. 왜 십자가 위에다가 이렇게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그저 쓰면 될 걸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로 이렇게 함께 사용이 되어졌는가? 그것은 우리 주님이 이 세상의 왕 중의 왕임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표현이었습니다. 따라하십시다. 주님은 왕 중의 왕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라틴의 사람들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헬라의 사람들도 하나님이시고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이시고 수많은 세월의 강을 건너서 지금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45편 1절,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 것입니다.
다윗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두 번째 왕입니다. 근데 다윗은 자신이 왕이면서 그 왕의 자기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 것을 명백하게 깨닫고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내가 이 나라의 왕이고 내가 힘이 있고 권세 있는 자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신 것이다. 하나님은 오직 나의 왕이시다. King of Kings. 많은 세상의 군왕들이 있고 그 세상의 군왕들 속에 나도 한 명의 왕일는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왕들 중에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윗은 이어서 고백합니다. 시편 24편 7절에서 8절. 문들아, 124편인 것 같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이시니라. 문들아 문을 들지어다. 모든 성곽의 문들, 왕궁의 문들도 들고 모든 성문의 문들도 들어올려라. 다른 왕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의 왕, 그 왕이 그 문으로 들어가시는 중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은 자신의 왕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을 제거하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마음을 꿰뚫고 있었던 것처럼 헤롯의 마음을 꿰뚫고 있었고, 뿐만 아니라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꿰뚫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고백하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 그 고백과 그 믿음의 삶 현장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그분을 신뢰하고 우리가 얼마나 그분을 의지하고 우리가 얼마나 그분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책임지시는 분임을 믿는다면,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크고 무서워 보이고 거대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저들은 정탐꾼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이 고백했던 것처럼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는 저 세상의 메뚜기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저들이 우리의 밥이다 라고 하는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물질도 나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어떤 권세도 나를 짓누를 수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저와 여러분의 미래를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왕이신 나의 하나님, 다시 우리 곁으로 오시는 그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성탄절은 우리의 왕이신, 나의 왕이신 예수 하나님이 성자의 모습으로 우리 곁으로 오시는 날입니다. 기다리고 대망하면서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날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